누가 하자 그랬어?
제가 하자고 했어요. 계속해서 가족한테 너무 부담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아내가 그렇게 원한다면 모르지만 로버트가 하는 건 난 아니라고 생각해.
음.
어.
로버트가 너무 미안한 거를 지금서부터 더 아내한테 잘하면은 아내도 알아. 그 진심이 통하니까. 진심은 자꾸 통하더라고.
진짜 그동안 우리 아내, 우리 아내한테 아픔을 준 거를 미안하게 생각하게 됐어요.
이게 가족을 위한 길이고 아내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냥 안타까운 마음이었지요. 우리 아내나 아이들이 또 편하게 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정말 아내분은 그간 오 년 동안 그리고 평생 살면서 또 가장 험난한 순간을 또 이겨내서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이것을 찍으면 진짜 이 사람과 헤어지는구나. 이렇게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인지, 내가 가진 그런 어떤 상처가 치유가 이렇게 해서 치유가 될까? 또 아이들에게 하나의 짐이 되는 게 아닌지, 하나의 상처가 되는 게 아닌지 여러 마음이 들었죠. 어떻게 하지? 어떻게 살지? 아, 남편이 없으면 내가 편할까? 좀 자유로울까?
이 삼십칠 년간의 결혼 생활이에요. 한순간 끝내는 게 쉽지 않은데 지금 망설이십니다.
네, 쉽지 않죠. 네.
그냥 안 되겠다. 그냥 나 좀 더 생각해보고 할게.
그러니까.
진짜 그냥 빨리 찍으면 될 거 아니야. 아니, 미치겠다.
어.
아유,
지금 몇 시인데 빨리 좀 해라.
못 찍을 것 같아요, 저도. 아.
나도 못 찍을 것 같아.
그리고 할리 씨도 사실은 마음이 복잡하죠. 예.
갑시다, 그냥. 가요.
알았어, 가자.
아, 결국 못 찍으시고, 아.
결국 못 찍으셨네.
갑시다.
어.
언제 가시세요?
아휴.
아유, 아주 복잡한 심경이에요.
음, 네, 굉장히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아내분께서.
예.
이혼하면 했지 왜 저렇게 못되게 구는 거예요? 그게 너무 어.
그러니까 제가 여기 변호사 사무실에 들어갔을 때부터 준비되어 있었어요.
네.
준비되어 있었는데 우리 아내가 내 마음을 받아주기를 바랬죠. 근데 어떤 면에서 우리 아내가 당신 미쳤나 이런 생각까지도 했냐 뭐 이런 얘기, 이런 잔소리도 듣고 싶었어요.
음. 아,
음, 음.
듣고 싶었어요. 어떤 면에서.
어떻게 보면 말리길 바랬다.
네. 말리길
그러니까
이런
바랬다.
말리기를 바랬어요.
마음이죠. 예, 예.
네.
진짜 저는 지금 명현숙 씨의 마음을 이백 퍼센트 제가 헤아리는 게 사실 남편만 보면 당장이라도 하고 싶죠.
아,
근데 아이들이 받는 그 충격을 저는 봤잖아요.
예.
제가 이 얘기를 전했을 때 아이들이 놀라는 걸 그걸 어미로서 아 이렇게 저지르는 건 아니야라는 음.
네. 네.
복잡한 게 있었어요. 사실은 둘만의 얘기가 아니라 저런 상황에서 제일 큰 거는 두려움이었어요.
음. 아.
저는. 네.
음, 그렇죠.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두려움이죠. 예, 예.
명현숙 씨가 이렇게 마지막에 사인하실 때 그런 질문을 던지셨잖아요. 내가 정말 이 상태에서 이혼하고 없이 더 잘 살 수 있을까? 더 나아질까?
네.
이 질문인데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이혼을 했을 때 이 삶보다 더 나아질 수 있다면 저는 그렇게 했을 때 할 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질문은 우리한테도 꼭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왜 그렇게 그 이혼을 좀 생각하게 되셨을까요?
뭐 다른 이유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거 큰 이유 중에 하나죠.
네. 네.
음, 같이 학교를 운영하거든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건 터지고 나서 사실 학생 수가 많이 이렇게 줄었고, 아, 수입은 거의 없어요.
예.
빚이 많아졌어요. 그 학교가 적자로 운영하고 있어요.
아, 예.
그전에는 나 때문에 수입 많이 들어왔죠, 집에.
아, 예.
근데 그 수입은 없어진 거예요. 이 년 전에, 삼 년 전인가 제가 아주 아파졌어요. 온몸이 이 염증 생기고 병원에 입원하고 그 기간 동안 매일마다 아내가 와서 나를 간호해 줬어요.
예.
그런 고마운 마음이 아주 아주 많죠. 네, 이런 말 하기가 힘들지만 제가 나중에 죽을 때 창피하게 만든 아빠가 이젠 잘 갔다.
예.
그거 아주 힘들어요. 그래서 이혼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이혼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민법에 따르면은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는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어.
아, 어, 진짜.
하일 선생님께서 어떤 일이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 아내분 입장에서 오히려 이혼을 청구할 수 있는
그렇죠.
있는데,
있는데 아내분께서 이혼을 청구하시지 않는 상태에서 하일 선생님이 아, 나는 이제 못 살겠다 라는 이유만으로는 이혼을 원칙적으로는 청구할 수 없습니다.
네.
아, 쉽게 얘기해서 본인이 문제를 일으켰는데 본인이 이혼하자고 하면은 안 된다.
네. 네. 네.
그 법은 맞는 법인 것 같아.
어, 저도 몰랐네요, 이건.
미국은 유책 배우자도 그냥 이혼 청구할 수 있거든요. 한국이랑 다릅니다.
아,
어, 미국은.
예, 개인과 개인과의 문제고 애정이 식으면 그냥 이혼 자유.
아하, 그렇구나.
예.
이게 또 나라별로 다르군요, 약간 디테일이.
제가 변호사 일을 했을 때 이혼 문제를 전문적으로 안 했어요. 그래서 이혼에 대해서 뭐 미국 법을 어느 정도로 알지만 한국 법 잘 모르고 아, 그랬는데 상담하면서 그거 처음으로 들었어요. 저 때문에 이혼하는 경우에 제가 이혼하자고 할 수 없는 거. 그거 처음으로 들었는데 놀랐어요.
좀 당황하셨네.
아, 나는 이제 못 살겠다 라는 이유만으로는 이혼을 원칙적으로는 청구할 수 없습니다.
네.
다만, 다만 이러한 일이 있었던 날로부터 이 년 안에 이혼 청구를 하지 않고 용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로 계속적인 불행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 객관적으로 인정이 되는 경우에는 하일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혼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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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또 가능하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됐는데 만약에 집사람이 아내가 합의 안 한다면,
네. 예. 아, 이혼 자체를 합의를 안 한다면요?
네.
그러면 소송으로 일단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소송으로 가야 돼요.
예, 무조건 소송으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예, 이거 저런 거 다 알아보신 거예요, 일단.
네, 일단.
경우의 수를 다.
끝났어요?
다 했어.
네, 아내분의 개별 상담 내용이 좀 궁금하네요, 이제.
그 사건이 딱 일어나고 나서 학교가 좀 음, 학생 수가 줄어들고 어려워지면서 이제 남편에게 굉장히 화를 냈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참 얘기하기, 말 꺼내기 힘들지만 그 일만 없었으면 어?
아, 저런 마음 들지.
뭐 학교가 이 정도로 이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
너무 힘들면은 우리가 이혼하자고 그냥. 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혼하자고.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까? 뭐 자기가 뭐 대책은 있나? 뭐 이런 것들이 좀 걱정은 되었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예전 삶과 다르, 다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받아들이고 어떻게 앞으로 헤쳐나갈지 생각을 좀 깊이 해봐야 되겠다.
아, 아내의 이런 마음을 알고 계셨어요?
제가 그, 그런 거 잘 몰랐어요. 나한테 그 정도 의지하고 있다는 거.
어, 모르셨구나.
말을 안 하니까 당신 진짜 필요하다.
아, 말을 안
뭐 이런 얘기 한마디만 했으면 저 얘기
네. 두 분 다 이렇게 말씀을 안 하시니까 알기가 어렵죠.
아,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를 이렇게 해결책을 같이 구하시지는 못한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맞아요.
예.
맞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내분 보면서 어, 갑자기 그런 생각하시는 <laughs> 눈물이 좀 많이 났던 게 이게 좀 저런 상태에서 이렇게
예. 네.
음.
일을 꼭 해야만 하는 입장이잖아요.
음,
아내 입장에서는 이렇게 뭐랄까 남, 어, 놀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일을 해야
그렇죠.
해야만 하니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응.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방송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에서 너무 티가 나잖아요.
아. 그렇죠. 드러나는 거니까.
예. 그래갖고 예전에 저 <laughs> 약간 그런 경험담이 한 번 있어요.
예.
음, 되게 막 관계가 안 좋았을 때였는데 광고 촬영을 하러 갔는데 거기에 이제 무슨 스토리텔링처럼 이렇게 뭔가 일상에서 내 커리어우먼에 대한 약간
음.
음.
무슨 어 약간 이미지성 광고였어요.
어. 예.
근데 거기서 이제 막 그냥 대사하면서 이렇게 대사하면서 밝게 막 대사하면서 사람들끼리 이렇게 배우들끼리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 그런 씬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제 대사가 이제 저희 엄마 얘기를 하면서 이제 뭔가 막 재밌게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씬이었는데 갑자기 엄마 얘기를 하는 순간부터 내가 눈물이 막 <laughs> 터지기 시작한.
밝고 쾌활하고, 어. 어. 음. 음. 어. 그치.
네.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같이 앞에 계셨던 이제 선배님이 너무 당황하고
음. 음.
음.
놀라셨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래갖고 네, 네.
맞아요. 근데 일을 멈출 수는 없고 나는 예, 아무한테도 얘기는 못 하는데 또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또 저럴 때는 누군가한테 얘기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음.
음.
이렇게 이제 이게 결정이 딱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나 이혼해서 세상 다 아는 상황이 아니라 이걸 어떻게 해서든 감춰야 되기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
때문에 더 이렇게 혼자 이제 부딪혀야 된 그 무게감이 엄청 컸다고 해야 될까요?
음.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제 명현숙 씨의 모습을 딱 나오는데 울컥하고 음. 터지더라고요, 보니까.
아.
아, 근데 음.
네, 혼자 기차 타고 가시는데 눈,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도 현장 이렇게 갈 때 굉장히 외로웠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예.
음.
혼자 아이 두고 혼자 남아서 이제 일을 하러 갈 때 되게 이제 무겁더라고요, 굉장히 마음이.
음.
무겁죠, 무거워요.
예.
예.
여긴 어디죠?
어, 인사동길이네요.
어, 인사동길은.
어. 어?
아, 누군가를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요.
네, 누구 만나러 오셨나 봐요.
소개팅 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아.
<laughs>
네, 여보세요?
어, 누구세요? 어,
아니, 너무 오랜만이네요.
맞아, 맞아. 어떻게 지냈어?
아이고.
어, 목소리가 낯익은 분 같은데?
예, 예, 그때 뵙겠습니다. 예, 예.
어?
누구시지?
선우용여 쌤.
아, 연세가 좀 있으신데. 아, 선영현 선생님이시네.
선우용여 쌤 같은 느낌인데?
아이고.
그지, 그지, 그지?
아,
와.
아이고.
그지, 맞아. 응.
어이구, 오래간만, 오래간만.
아이고, 진짜 오랜만이네요.
선생님 너무 오랜만이시다.
이것도 이제 친분 관계가 있으시네요.
네, 맞습니다.
선영현 선생님.
어, 일로 와봐.
네, <laughs> 그렇죠.
미국식으로 포옹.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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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좋으신
아이고,
어머.
분이죠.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선우용여 선생님은 이십오 년 전부터 자주 방송국에서도 만나고 같이 방송을 많이 해왔습니다.
너무 좋으시죠? 그렇죠.
오늘날 이렇게 복이 와가지고 요거는 또
너무 따뜻하셔.
정말 최고이신 분이고 우리 후배들이 다 너무 좋아해요.
내가 얘기를 해서
네. 네. 성격도 좋으시고 재밌으시고 재치 있으시고.
예.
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화통하시잖아요.
예전부터 조언을 해주셨어요. 특히 온 세상이 나를 보기 싫다고 아마 했을 건데 먼저 전화하셔가지고 아, 걱정한다고, 어떻게 지내고 있냐고, 어떻게 그런, 그런 거 하냐고 그런 걱정을 보여주셨으니까 그때 진짜 고마웠습니다.
<gasps> 어머나 세상에. 어. 그, 이, 저게 진짜 찐, 찐으로 정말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 네, 맞아요.
생각하는 분이신 것 같아요. 예.
정말 누나 같은 분이네요. 응, 가족 같은 분이네.
진짜 이렇게 오래간만에 보니까 반갑다.
네. 아, 저도.
자주 봐야 되는데 서로 일이 바빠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그랬지 뭐.
제가 사실 그 사건 터지고 나서 친구들 중에 가까운 친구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음,
근데 먼저 연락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기억해가지고.
음.
음.
너무 감사하죠.
아.
그 와이프는 잘 있고
아, 먼저 와.
뭐, 네.
건강하고. 응.
잘 있죠.
선생님 모르시니까 일단 예, 안부 인사를 하시는 건데.
네.
나는 와이프가 마음에 들어.
아, 그래요?
어. 우리 얼마에서 봤잖아.
네, 맞아요.
사람이 듬직하니 그냥 꿋꿋하고 그냥 좋더라고.
네.
아유.
아이고 곤란해라.
아, 네.
그러니까.
음. 근데 제가 만나자고 한 이유가 있어요.
음.
제가 요새 고민도 있어갖고, 그, 사실 제가 너무 부담되는 것 같아요.
뭐야.
우리 가족한테.
음.
그, 그 사건 터졌잖아요. 오 년 전에.
그러면 그걸 갖다가 참회하고 와이프한테 더 고개를 숙이면은 와이프가 용서해 주지.
그렇지.
음.
아니, 우리 아내가 그냥 잊어버리자고, 잊어버리고 살자고 했는데
그럼 그럼 그럼.
음. 음.
말 꺼내기가 어렵죠.
괜히 본인이 그냥 미안해서 그러지.
아,
그렇지. 아, 선생님 딱 아시는구나.
어, 아.
딱 정곡을 찌르시네요.
음.
사실 이혼했어요. 사실 이혼했어요.
다 놀리시네요.
누가 하자 그랬어?
제가 하자고 했어요.
음,
그 사실 제가 최근에 와서 너무 그거 큰 부담 됐고 그 뒤에 건강 악화돼 가지고 삼 개월 동안 세브란스 병원에 있었어요.
어,
그 병원에 있었는데 그때는 아내가 와서 간호해줘야 됐고 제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음, 그래. 음.
그러니까 너무 계속해서 가족한테 너무 부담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아내가 그렇게 원한다면 모르지만 로버트가 하는 건 난 아니라고 생각해.
음.
어,
아내는 안방을 지키겠다는 여자잖아.
네.
그러니까 로버트가 너무 미안한 거를 지금서부터 더 아내한테 잘하면은 아내도 알아. 그 진심이 통하니까. 진심은 자꾸 통하더라고.
어. 아, 근데 오늘 잘 만나셨네요, 진짜.
음. 네.
네.
제가 봤을 때 딱 전곡을 딱 짚어서 얘기를 다 해주시네요.
맞아요.
손영민 선생님 역시 내공이 있으셔서.
정확하게. 예. 맞아요.
사람이 살면서 안 싸우는 부분은 세상에 없어.
네.
그건 거짓말이야. 십 년에 한 번씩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사람은 없어. 다 있어.
네. 네.
음.
음, 그런 것 같아.
그러나 와이프가 참든 아내가 참, 남편이 참든 그러면서 쌓아온 그, 그 탑이 그걸 무너뜨리면은 그 다음에는 끝이야.
네.
아, 오네. 음식 온다.
아이고, 음식 오는가 봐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식사부터 맛있게 드시고.
맛있는 게 오네.
아, 선생님 이제 이거저거 하시면서 마음이 또 선생님도 복잡하실 것
네, 선생님 참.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같아요.
그리고 나이 들으니까 많이 안 들어가.
음.
그러니까 그 한도가 있어요, 이제.
어, 이상해.
그래, 내 배 계속 내 그렇게 많이 안 먹는데 왜 이거 애기가 있는 것 같아.
운동을 안 해서 그렇지.
운동 많이 해요. 세 시간 해요.
근데도 그래.
네.
무슨, <laughs> 무슨 운동인데.
세 시간 하는 배가 아닌데. <laughs>
빵을 많이 드셔서 그런 것 같아요.
어.
<laughs> 빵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서울에 있어?
예. 네, 우리 사실 그렇죠. 네, 그것도 미안하게 생각하죠. 제가 서울에 있고 아내가 혼자서 아이들을 많이 키웠잖아요.
그렇지. 얼마나 셋 키우는 거야. 쉬운 일 아니다.
음.
더군다나 남자 셋은 대단한 거야. 이제는 아내하고 둘이서 여행 좀 가.
네네. 네네. 힘들어요.
어디 저 스케줄을 잡아가지고 둘이서 여행 간다는 게 뻔했을 거 아니야.
네.
응?
어, 또 좋은 생각이지.
어, 여행 가, 가.
오.
음.
음.
그러니까 둘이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나도 일만 하느냐고. 아빠랑 별로 안 다녔잖아.
네.
이제 지금은 이제 우리 남편도 돌아가시고,
헉, 돌아가셨구나.
아.
음.
어느 언제 돌아가셨어요?
어, 이제 구 년 됐지.
아, 맞.
어, 내가 예순아홉에 지금 팔십이거든, 내가.
네.
어, 헉, 예순아홉이면 되게 젊었을 때 돌아가셨네요. 선생님께서.
같이 하와이 갔었던 데하고 이제 같이 가고 또 일본 가고 뭐 이랬던 거는 가기만 하면 생각이 나는 거야.
네.
그, 그 장소 가면은.
아.
음.
아우, 나 우리 남편하고 왔었는데. 물론 이제 엘에이 가니까 더 생각나.
네.
엘에이는 뭐 항상 갔으니까.
음. 네.
근데 희한하게 또 엘에이 가면은 우리 남편이 꿈에 보인다? 그러니까 우리 딸이 이래.
오.
아빠가 따라왔나 봐.
<laughs> 진짜요.
응.
야, 희한하네.
희한해.
저 잊혀지지를 않죠.
아우, 지금 이렇게 돌아보니까는 내가 너무 정신이 없이 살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며느리를 얻었는데 며느리한테
음.
나는 굉장히 외로웠다 그러더래.
어머. 선생님이 일하셔서 바쁘셔가지고.
음.
아, 그러니까 우리 아빠한테도 미안하더라고. 그게 바로 와이프도 그랬을 거야.
네.
아.
어.
그래서 내 생각만 하면 안 돼. 아내하고 시간 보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우리 남편 돌아가시고 우리 남편이 우리 며느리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는 그때부터 내가 아, 내가 너무 같이 시간을 안 보냈구나 하는 걸 느꼈어.
네.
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아.
네.
그렇죠. 어찌 보면 선웅녀 선생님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하고 할리 씨가 그동안의 삶이 많이 좀 비슷하잖아요.
비슷해, 비슷했죠.
네, 비슷한.
네.
방송이라고.
지금 와이프는 결혼을 이혼하고 싶다고 하진 않았잖아.
안 했죠.
그럴 때일수록 더 우리들이 딱 단합이 돼서 열심히 좀 살아보자 이러면은 어떻게 보면 더 잘 될 수도 있어.
네. 네.
음.
세상 살아가면서 풍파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맞아요.
둘이서 맘만 맞으면은 일으킬 수 있어.
네.
근데 한 사람이 포기하면 그건 안 되더라고.
네.
그러니까 로버트가 찾아가야지 뭐. 그러면 그거 다 그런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
그런 마음이 있기는 있어요. 네.
그러면은 와이프는 너무너무 고마워할 거야.
너무 솔루션이 정말 너무 좋으신데요.
어, 거의 그 심리 상담가 가운도 그거 입으신 것 같고.
음. 네, 그거 진짜 하얀색 가운 입고 오셔가지고.
예, <laughs> 완전히.
어.
그런데요, <clears throat> 우리 그 아내가 저를 그렇게 대하는 방식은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잘못됐어?
제가 옛날에 존경받은 아빠지만 지금은 그러지 못하는 것 같고 그냥 집안에서 상황이 좀 그래요.
음.
그러니까 가장 노릇하고 싶다 이거지?
네.
아, 맞네.
아, 좀 얘기하려고 했는데 안 통하네요, 이런 얘기가.
가장 노릇.
그,
아.
정신 못 차렸네 정말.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네.
이, 이, 나 좀 봐봐. 둘이 있을 때는 가장 노릇하지 마.
네.
아하.
와.
그렇다고 그 아내가 밖에 나가서까지 남편을 대접 안 할 여자가 아니야.
진짜 명언.
내가 아는 게는.
맞아.
무슨 집에서도 가장 노릇하려고 그래.
네.
지금 쓰레기도 버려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여보, 이거로 참회가 될까? 이거로 내가 용서될까? 지금 이럴 판에. 근데 그렇게 죄를 지고 나서 지금 이제 와서 하라는데 그게 무슨 뭐, 뭐, 못할 일이야. 어? 지금 안에서 대접받을 형편이 아니야 지금.
아내한테.
아, 대접받을 형편이 아니, 완전 사이다 발언 다 해주시네요.
집에서는 나 죽었어 하고 살아.
네. 네.
여보, 저 빨래 좀 해봐. 그러면 알았어요.
그렇게,
<laughs> 여보, 그 쓰레기 좀 갖다
어,
그렇게.
버려. 그러면 알았어요 해.
그렇게까지.
그러면 속으로 와이프가 이래. 어, 우리 남편이 이렇게 많이 달라졌구나. 아, 요 다음에 조금 내가 덜 해야 되겠다, 덜 해야겠다. 이렇게 된다고.
그렇죠.
다 와이프도 그걸 느껴.
알겠습니다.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은 조언을 많이 주셨어요.
아, 어떻게 보면 좀 위로도 좀 받고 이렇게 상의하러 왔는데 된통 혼나고, 근데 정신 바짝 차리게끔 얘기해 주시네요, 진짜.
아. 음.
숙려 기간 동안 떨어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내하고 같이 있으면 진짜 아내가 시키는 대로 내가 행동한다면 음, 어떻게 될지 뭐 생각 많이 하게 됐어요.
음. 어.
오.
조언을 듣고 좀 해야겠죠.
와, 선생님이 큰일 하셨네요. 정말.
오, 손영래 선생님 정말 조언을 정말 잘하셨네요.
네. 네, 좋은 일 하시고 가셨어요.
아니 우리 때는 왜 만나게 안 해주셨어요?
네.
저, 저런 말씀.
아,
그러니까.
응.
선생님이 바쁘셔가지고.
아이고 참.
각 집을 다 못 돌아주세요.